와, 이걸 왜 이제야 만들었을까요? 여러분, 무생채만 먹던 인생 가을무로 이런 맛도 낼 수 있는 거 처음 보실걸요? 우선 무 일 점 오 킬로그램, 작은 거 두 개나 큰 거 한 개 정도를 도톰하게 썰어야 씹는 맛이 살아있거든요. 너무 얇게 썰면 서운해요. 여기에 된장 넉넉하게 네 스푼, 간장 두 스푼, 참치액 한 스푼, 물엿 두 스푼, 이 네 가지만 딱 맞춰주면 아니 무가 왜 이렇게 맛있어 하는 그 맛 나올 겁니다. 양념 버무려서 한 시간만 두면 보세요. 무가 스스로 다이어트 중이에요. 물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이제 면보에 이걸 넣고 물기를 꽉 짜주세요. 여기에 힘을 좀 줘야 무가 기가 막히게 꼬들꼬들해집니다. 대파, 마늘, 들기름 넣고 한 번 더 버무린 뒤에 팬에 삼 분 정도만 볶아주시면 와, 집안에 퍼지는 그 된장향이 진짜 반칙인데요. 마지막에 참깨 톡, 들기름 한 번 더 넣으면 밥도둑 무장아찌 볶음 완성! 일단 식감이 끝내줍니다. 이게 그 흐물흐물한 그런 무나물의 느낌이 아니라 오독오독 오독오독 이렇게 씹히는 맛이 있고 안에 간이 적당하게 배었어요. 뭐 단무지 먹듯이 그런 가벼운 느낌으로 드시기 너무 좋고요. 비빔밥 같은 거 비벼서 드시면은 너무너무 맛있을 거예요. 그냥 맛만 봐봐. 그냥 아주 가볍게 먹기 너무 좋아. 자기 상태가 안 좋은 건 내가 알겠어. 자기 힘들지 요새? 원래 사장님이 힘든 거요.